사람을 만났어요. 어우, 저 친구 말 안 돼. 우와, 짱, 나한테 패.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나도 한번 되돌아봤죠. 남 말할 때 끼어들었나? 예, 끼어들었어요. 남의 얘기를 들었나? 아니요, 내 얘기만 한 적도 있어요. 어, 무시당한 적도 많고. 그래서 제가 무시당한 사람으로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끼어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삼 류, 이 류, 일 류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제가 말하는 삼 류는 뭐냐면요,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끊고 자기 얘기할 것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더한 사람이 있어요. 사류가 있겠죠, 사류가. 이건 아예 남의 얘기도 들을 생각을 안 해요. 남의 얘기보다 내 얘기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그런가? <laughs> 라고 한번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류는 뭘까요? 이류는요, 다른 사람을 듣고 나서 내 얘기를 준비한답니다. 그거보다 더 좋은 인류는 뭘까요? 남의 얘기를 귀담아 들어주고 공감을 하고 그 얘기의 중심이 타인이 되게끔 북돋아주는 사람이라 그럽니다. 아나운서들이 그런 걸 굉장히 잘한다 그러죠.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누구든지요, 자기 얘기를 많이 하길 좋아하고 누구든지요, 자기 얘기를 많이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자, 누구든지요, 자기 얘기를 많이 하길 좋아하고 누구든지요, 자기 얘기를 많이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들 얘기를 공감을 해주고 들어준다면 여러분들은 인류가 될 수가 있겠죠. 상처 많이 주죠. 누구든지 다 많이 많이 주게 됩니다. 그러나 그걸 하나씩 하나씩 고친다는 마음으로 만약 달려간다면 굉장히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경청을 하고요. 그 공감을 하고요. 남의 얘기에다가 걸어주고, 이 사람이 얘기를 못한 것들을 이 사람이 얘기를 많이 하면 살짝 걸어줄 수 있는 그런 여유. 그게 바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공감은요, 인성입니다. 인성은요, 바로 공감입니다. 공감만 할 줄 알면 인성은 자동적으로 생긴다. 공감만 할 줄 알면 인성은 자동적으로 생긴다. 공감을 할 줄 몰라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슬픈 사람에게 슬픔을 함께 공감하고, 기쁜 사람을 축하해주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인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공감은 곧 인성이고, 인성은 행복한 고속열차와 같다. 행복의 고속열차에 딱 앉아있다. 아, 신나게 달려가잖아요. 얼마나 좋을까요?